은수미 의원 발언하십시오. <clears throat>
예, 우선 <clears throat> 김성태 그리고 이한용 의원님 말씀을 잘 들었는데요. 몇 가지 이번 증인 협의 과정에서 제가 납득하지 못하는 몇 가지 점을 좀 지적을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지금 15명 정도의 참고인이 거부됐습니다. 우선 증인은 차치하고 참고인이 거부됐는데 그 참고인의 대부분들이 사실은 법의 사각지대 혹은 법의 적용을 받지 못하는 사내하청 노동자나 비정규직 노동자 등 그리고 산재나 이런 문제 때문에 고통을 받는 피해 당사자들입니다. 근데 국회에서 이분들의 참고인조차도 이 새누리당이 거부하는 것, 저는 이것을 이해를 못하겠습니다. 이분들은 노조도 제대로 없기 때문에 여기에 와서 우리가 직접 사실은 현장 조사라도 나가야 될 그런 상황입니다. 여기에 불러서 참고인으로 모셔서 진상을 듣고 국회가 법을 개정하든 입법 적용이 제대로 됐는지 고용부나 환경부에 문의를 하고 질의를 하든 이걸 해야 되는데 이 절차 자체를 생략시키는 이러한 행위는 전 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. 근데 두 번째로 계속 노사관계 문제는 노사관계에 해당되는 사람들은 안 된다고 하는데 사실은 증인과 참고인 모두 노사관계에 해당되는 사람들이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. 더 나아가서 이 노사관계에 해당하는 사람조차도 사실은 자율적으로 해결할 능력이 없는, 예를 들어서 삼성처럼 무노조 전략을 가지고 아예 노사관계법을 적용을 못하게 하든가 아니면 사내하청이나 비정규 노동자처럼 사실은 어떠한 방도도 찾을 수 없는 그러한 현실을 저희들이 들여다보고 입법적 혹은 정책적 개선안을 찾는 것이 중요한데 마치 우리나라가 뭐 8, 90% 정도의 조직률을 가지고 노사관계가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느냐 말씀하시면 좀 곤란하다고 생각합니다. 한국의 노조 조직률 지금 9.6%고요. 비정규직 한 2% 정도밖에 안 됩니다. 90%의 이런 사각지대에 있는 사람들 대다수를, 그리고 그 사각지대에 있는 사람들에 대한 기업의 횡포, 탐욕, 그리고 그들의 고통에 대해서 증인 및 참고인으로 신청하고자 하는 겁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새누리당에서 재고를 해주시고요. 저는 심상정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더 이상 증인에 대해서 이 간사 간 협의가 안 된다면 국회법에 따라서 저는 동의안을 제출하고, 즉 삼성의 이건희, KT 이석채 등등에 대한 증인 및 참고인 신청에 대한 동의안을 그대로 제출하고 국회법에 따라서 절차를 밟아주실 것을 상임위원장님께 건의를 드립니다.
자, 또.